동영상 보는 시간에 동영상 보고 남은 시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언제나 자비를 베푸시고 너그러이 용서하시는 하느님, 기일을 맞이하는 주교 지학순 다니엘을 위하여 청하오니 일찍이 세상에서 주님을 섬기며 살아온 그가 이제는 본 고향으로 돌아가 당신 곁에서 당신을 섬기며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우리 지주교님은 우리 교구가 창설되면서 초대 교구장으로서 우리 교구의 기초를 놓아준 이러한 분이고, 또 그 어려운 시절에 우리 교구를 이끌어 오시면서 그 기초를 다져주신 이러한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 새말 때까지, 우리 교구가 존재하는 그때까지 결코 그분께 대한 우리의 기억, 이것은 사라질 수 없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세상에 태어나서 한생전 살다 가는 것이고, 또 지주교님도 역시 한 인간으로서 한생전을 살다 가셨습니다. 주교님께서 칠십이 세에 세상을 떠나셨으니까 이 칠십 년이라는 세월, 그 중에서 우리 교구의 교구장으로서 이십팔 년이라는 짧지 않은 이 기간을 또 이 젊은 이 시기에 우리 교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신 이러한 분입니다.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또 우리가 이 자리에 우리는 물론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그 외에 여러 가지 일들로 이 자리에는 안 오셨지만은, 그러나 오늘 주교님의 그 기일을 맞이해서 주교님을 생각하면서 주교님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으리라고 우리 믿습니다. 어, 모쪼록 물론 하느님 나라에 이렇게 영광 중에 계시라고 우리 믿지만은, 그러나 우리 나약한 한 인간으로서의 우리 지학순 다니엘 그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특히 이 미사를 통해서 그분께 영광이 돌아가고 또 하느님의 자비가 더욱더 드러나기를 우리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기일을 맞이해서 함께 미사를 봉헌하면서 함께 기도 바치도록 그렇게 합시다.
선종 이십 주기 지학순 다니엘 주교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주님, 가난하고 척박했던 원주교구의 초대 교구장으로서 한국 교회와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위하여 아낌없는 삶을 사셨던 지학순 다니엘 주교를 위하여 기도드려오니 인자로이 부어주시어 당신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주교님께서 보여주신 그 뜻을 기리며 진정한 정의와 평화를 이루기 위한 몫을 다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세상을 떠난 주교 지학순 다니엘의 구원을 위하여 이 예물을 봉헌하며 주님의 자비를 간절히 청하오니 성자를 인자로이, 인자로운 구세주로 굳게 믿으며 살아온 그가 성자를 지극히 자비로우신 주님으로 만나 뵈옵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오늘 저희가 한데 모여 세상을 떠난 주교 지 다니엘을 위하여 간절히 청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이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던 주교 지 다니엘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성인들과 함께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